죽어라 노력하는데 왜 나만 돈이 안 모일까? 억울해서 잠 못 든 적 없으십니까? 남들은 대충 사는 것 같은데 재물복이 술술 풀리고 나는 아침부터 밤까지 뼈 빠지게 일해도 통장 잔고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방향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수천 년 전 가난의 고리를 끊어내는 아침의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눈 뜨자마자 내뱉는 이 한마디가 막혀있던 여러분의 재물복을 본물 터지듯 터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막힌 재물복을 뻥 뚫어줄 부처님의 네 가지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가난의 고리를 끊고 부의 기운을 불러들이는 가장 확실한 열쇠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미 수천 년 동안 무수히 많은 분들이 검증해온 진리입니다. 제가 직접 만나본 수많은 불자님들 역시 사업이 망해가다가도 빚더미에 앉았다가도 이 원리를 깨닫고 나서 극적으로 재기하셨습니다. 도대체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그 시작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내뱉는 단 한마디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그리고 입 밖으로 어떤 말을 가장 먼저 내뱉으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눈을 뜨자마자 걱정부터 하고 돈 걱정, 자식 걱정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이 스스로 가난을 끌어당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의 첫 마디가 여러분의 하루를 지배하고 나아가 남은 인생의 재물복을 결정짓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새어나가는 돈을 막고 들어오는 복을 꽉 잡는 아침의 기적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운명을 바꾸는 아침의 첫 마디. 가장 먼저 꽉 막힌 돈맥을 뚫어줄 첫 번째 비밀입니다. 바로 마음을 비우는 아침 한마디의 놀라운 힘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이런 답답한 경험 한 번쯤 있지 않으십니까? 머릿속은 복잡해서 터질 것 같고 마음은 심란할 때 이상하게 하던 일도 꼬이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결과가 엉망이었던 적 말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호수처럼 맑고 평온할 때는 도무지 풀리지 않던 일들이 실타래 풀리듯 술술 풀리고 생각지도 못한 목돈이나 귀인이 제 발로 찾아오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비움이 가져다주는 기적 같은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집착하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이 어렵게 들리실 수 있지만 속뜻은 아주 명쾌합니다. 꽉 쥐고 있는 손을 펴야 새로운 물건을 잡을 수 있듯이 우리 마음속의 집착을 비워내야 그 빈자리에 진짜 큰 복과 재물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돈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돈을 쫓아가려고 아등바등하고 돈이 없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으로 마음을 채우면 오히려 들어오려던 재물도 숨이 막혀서 멀리 도망가고 맙니다. 하지만 마음을 텅 비우고 욕심을 툭 내려놓으면 그때부터는 막혀있던 물길이 터지듯 재물이 자연스럽게 내 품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옛 선승이신 조주 스님의 일화를 보면 무릎을 치게 됩니다. 한 제자가 스승님께 답답한 마음으로 물었습니다. 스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부족함 없이 잘 살 수 있습니까? 그러자 조주 스님은 아주 간결하게 답하셨습니다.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갖다 버려라. 그러면 모든 것이 차고 넘치게 될 것이다. 정말 명쾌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늘 돈이 없다, 모자란다, 힘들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 자체가 우리를 평생 가난의 굴레에 가둬두는 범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내면 우주는 자연스럽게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그렇다면 당장 내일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이불 속에서 이 주문을 외우듯 말씀해 보세요. 오늘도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걱정과 불안을 툭 내려놓고 지금 살아있는 이 순간에 감사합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짧은 한마디가 복잡한 여러분의 마음을 씻은 듯이 청소해주고 하루 종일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음이 평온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 보는 눈이 생기고 돈 버는 기회가 보이고 꼬였던 인간관계가 저절로 풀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결국 큰 재물복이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 실제로 이 효과를 톡톡히 보신 사업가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원래 성격이 불같이 급하고 눈만 뜨면 직원들 닥달하고 매출 걱정에 시달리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저와 상담 후 속는 셈 치고 매일 아침 마음을 비우는 이 한마디를 실천하셨습니다. 그러자 거짓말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늘 불안하던 마음이 편안해지니 인상이 바뀌고 인상이 바뀌니 거래처 사람들이 호감을 느끼고 계약이 성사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결국 딱 일 년 만에 사업 매출이 두 배로 껑충 뛰는 놀라운 결과를 얻으셨습니다. 본인도 믿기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이것이 바로 비움의 힘입니다. 여러분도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눈을 뜨자마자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나지막이 읊조려 보세요. 오늘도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음을 깨끗이 비웠다면 이제 그 빈자리에 무엇을 채워 넣어야 할까요? 비운 컵에 맑은 물을 채우듯 재물복을 꽉 채우는 그 다음 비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감사하는 마음이 불러오는 재물복의 신비입니다. 마음을 깨끗하게 비우셨다면 이제 그 빈자리에 무엇을 채워야 할까요? 바로 감사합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감사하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십니까? 혹시 아이고 삭신이야, 돈 없어 죽겠네, 남편은 왜 저럴까, 자식들은 왜 연락이 없을까, 이런 불평불만을 더 많이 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정말 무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불평은 가난을 부르는 주문이고 감사는 부를 부르는 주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이 최고의 선물이고 만족이 최고의 재산이다. 이 말씀, 그냥 좋은 말씀으로만 듣고 넘기지 마세요. 정말 뼈가 있고 살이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 두 다리로 걸을 수 있다는 것, 오늘 먹을 밥이 있다는 것, 이 당연한 것들에 감사하지 않으면 우주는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 큰 것을 줘봤자 불평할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옛날 인도에 전해 내려오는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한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가진 거라곤 돌이 굴러다니는 척박한 땅 한 떼기와 비만 오면 물이 새는 낡은 오두막집뿐이었습니다. 남들이 보면 혀를 찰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 농부는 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부처님께 이렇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오늘도 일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작지만 씨앗을 뿌릴 땅이 있어 감사합니다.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집이 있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아주 진심으로 매일 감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밭을 갈던 농부의 괭이 끝에 덜컥하고 무언가가 걸렸습니다. 파보니 놀랍게도 땅속에서 금화가 가득 든 항아리가 나왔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농부의 진실한 감사의 파동이 땅속 깊은 곳에 묻혀있던 재물의 기운까지 끌어올린 것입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표정이 밝습니다. 표정이 밝으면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면 정보가 돌고, 결국 돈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시장 상인 한 분이 딱 그랬습니다. 가게가 파리만 날려서 곧 문을 닫게 생겼는데 저를 찾아오셔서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제가 딱 하나만 시켰습니다. 손님이 물건을 안 사도 좋으니 들어왔다 나가는 뒷모습에 대고 감사합니다라고 진심으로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억지로 하셨지만 나중에는 진짜 감사한 마음이 드셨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 손님들이 다시 돌아오고 친구를 데려오고 하면서 매출이 삼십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의 힘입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내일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딱 세 마디만 해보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고 일할 곳이 있고 먹을 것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감사의 말이 여러분의 하루를 불평에서 축복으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감사로 복을 채웠다면 이제 그 복을 굴려서 더 크게 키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베푸는 마음이 만드는 선순환의 법칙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가진 것도 부족한데 어떻게 남에게 베풀 수 있을까? 돈이 많이 생기면 그때 베풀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베푸는 것과 받는 것의 관계에 대해 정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법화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체의 공덕은 보시에서 시작된다. 보시는 베푸는 것을 말합니다. 즉, 모든 복과 공덕은 베푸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거꾸로 생각합니다. 복을 받은 다음에 베풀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 반대입니다. 먼저 베풀어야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순환의 법칙입니다. 베푸면 더 많이 받게 되고, 더 많이 받으면 더 많이 베풀 수 있게 되고, 더 많이 베풀면 또 더 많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베푼다고 해서 꼭 많은 돈을 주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보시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재시는 물질적인 것을 베푸는 것이고, 법시는 지혜나 가르침을 베푸는 것이며, 무애시는 두려움을 없애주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얼마든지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친절한 미소 하나, 어려운 사람을 위로하는 것, 올바른 길을 알려주는 것 모두가 베푸는 것입니다. 옛날 중국 당나라 시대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한 가난한 과부가 절에 가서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복을 지을 수 있을까요? 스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시주보살님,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에게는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 보시가 있습니다. 첫째는 안시, 따뜻한 눈길로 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둘째는 화안시, 부드러운 얼굴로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언사시, 친절한 말로 사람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넷째는 신시, 몸으로 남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심시, 마음으로 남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상좌시, 자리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일곱째는 방사시, 하룻밤 머물 곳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는 모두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보시입니다. 그 과부는 스님의 가르침을 듣고 매일 이 일곱 가지 보시를 실천했습니다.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눈길을 보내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친절한 말을 해주고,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 과부를 도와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쌀을 가져다 주고, 어떤 사람은 옷을 가져다 주고, 어떤 사람은 일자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결국 그 과부는 다시 풍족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푸는 마음이 만드는 선순환의 힘입니다. 현대에도 이 법칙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베푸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게 됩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좋은 기회를 가져오고 좋은 기회는 재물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베푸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마음이 넉넉해집니다. 마음이 넉넉하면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있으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올바른 판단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결국 재물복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매일 아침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는 말을 한 다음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나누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서 기쁨을 찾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하루 전체를 바꿀 것입니다. 베푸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 종일 베풀 수 있는 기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에게 길을 알려주고 힘들어하는 동료에게 격려의 말을 해주는 것 모두가 베푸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베품들이 쌓이면 여러분 주변에 좋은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좋아하게 되고 도와주고 싶어하게 됩니다. 결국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게 되고 새로운 기회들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회사원분은 이 방법을 실천한 후에 승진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동료들을 도와주고 후배들을 챙기고 고객들에게 최선을 다해 서비스를 제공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에서 인정받게 되었고 결국 승진과 함께 큰 성과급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베푸는 마음의 힘입니다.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몇 배로 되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고 베푸는 이 세 마디를 매일 아침 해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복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정진하는 마음으로 재물복을 지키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모았는데 예상치 못한 일로 다시 잃게 되거나 좋은 기회가 와서 투자했는데 실패하게 되거나 사업이 잘 되다가 갑자기 어려워지거나 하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겪고 나서 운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복이 없다고 체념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운이나 복의 문제가 아닙니다. 재물복을 지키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타니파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을 얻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재물을 지키는 것이고, 재물을 지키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재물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해야 합니다. 재물복은 그냥 운이 좋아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마음가짐과 꾸준한 실천이 있어야 생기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재물복을 지키는 것도 올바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의 핵심이 바로 정진하는 마음입니다. 정진이라는 것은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물복이 생겼다고 해서 방심하거나 게으름을 피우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욱 정진해야 합니다. 더욱 마음을 비우고 더욱 감사하고 더욱 베푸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한 부자가 큰 재물을 모았지만 자만심에 빠져서 베풀기를 소홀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게을러지고 감사하는 마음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서서히 사업이 기울기 시작했고 결국 모든 재산을 잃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다른 한 부자는 재물이 많아질수록 더욱 겸손해지고 더욱 많이 베풀었습니다. 매일 아침 부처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하루도 빠짐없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재물은 점점 더 늘어났고 자손 대대로 부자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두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분명합니다. 재물복을 지키려면 재물복을 얻을 때와 똑같은 마음가짐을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욱 겸손하고 더욱 감사하고 더욱 베푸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게 되는 것처럼 복도 계속 순환시키지 않으면 사라지게 된다. 이 말씀의 의미는 받은 복을 혼자만 간직하려고 하면 오히려 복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받은 복을 다시 베풀어야 더 큰 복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재물복이 생겼을 때 그것을 모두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일부는 자신과 가족을 위해 사용하고 일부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베풀어야 합니다. 그리고 일부는 다시 재물복을 늘리기 위한 투자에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균형 잡힌 사용을 해야 재물복이 계속 순환하면서 더욱 커지게 됩니다. 또한 재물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감사하는 마음을 절대 잃지 말아야 합니다. 조금 여유가 생겼다고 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더 큰 복을 받았다는 것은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매일 아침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고 베푸는 말을 한 다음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게으름 피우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받은 복에 자만하지 않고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끝까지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재물복을 지켜줄 것입니다. 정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 종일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게으름이나 나태함에 빠지지 않게 되고 새로운 기회가 와도 놓치지 않게 됩니다. 또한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으므로 사람들과의 관계도 계속 좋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여러분의 재물복을 더욱 키우고 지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자영업자분은 이 방법으로 삼십 년간 사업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사업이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똑같은 마음가짐을 유지하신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부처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하루도 빠짐없이 최선을 다하며 여유가 있을 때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그 결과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큰 위기를 겪지 않으셨고 오히려 해가 갈수록 사업이 더욱 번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진하는 마음의 힘입니다. 꾸준히 끝까지 올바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재물복 지키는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고 베풀고 정진하는 이 네 마디를 매일 아침 해보세요. 처음에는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계속하다 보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는 마법이 아닙니다. 꾸준한 실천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나타나는 진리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확실하고 더욱 오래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린 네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음을 비우는 아침 한마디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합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이 불러오는 재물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고 일할 곳이 있고 먹을 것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셋째, 베푸는 마음이 만드는 선순환입니다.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나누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서 기쁨을 찾겠습니다. 넷째, 정진하는 마음으로 재물복 지키기입니다. 오늘도 게으름 피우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받은 복에 자만하지 않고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끝까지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이 네 가지를 매일 아침 실천하시면 분명히 막혔던 재물복이 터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단순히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 의미를 되새기며 실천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천 가지 말보다 한 가지 실천이 낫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들으신 가르침을 그냥 들어만 두지 마시고 반드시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불자님들과 법우님들, 보살님들의 앞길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받은 복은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소원을 담아 나무아미타불 남겨보세요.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들꽃 법문이었습니다.